갑자기 어떤 아가씨가 국수 들고 도망가는데
아가씨, 국수 나왔습니다. 어, 저기?
얼마요?
저거 뭐야, 거기서. 아, 힘드네. 도망가지 마. 멈춰. 왜 이리 빠르거야?
오빠, 내가 뭐 좋은 거 가져왔는지 봐봐.
돈이 어디 있어서 동생아. 이 국수 어디서 났어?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남의 물건을 함부로 받으면 안 된다고. 얼른 가서 사장님께 돌려드려.
하지만 오빠, 며칠째 밥도 못 먹었잖아. 죄송해요. 사장님, 이 국수 돌려드릴게요.
이 국수를 어떻게 다시 돌려주니? 내가 한 그릇 더 줄게.
고마워요. 사장님, 좋은 일은 반드시 보답받는다고 오빠가 다리를 다쳤어요. 병원 갈 돈이 없어서 죄송해요. 사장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.
너희가 배고프면 내 가게에 와서 마음껏 먹어. 내가 명문대에 합격했다더라. 여기 대학 학비에. 그리고 이걸로 오빠 다리 꼭 치료해.
안 돼요. 사장님, 저희가 어떻게 사장님 돈을 받아요?
받아. 나중에 성공하면 나를 찾아와서 같이 일하자. 그럼 되겠지? 꼭 열심히 공부해.
사장님, 저희 기억 안 나세요? 그때 사장님이 대학도 보내주시고 오빠 다리도 치료해주셨어요.
아, 너희였구나. 내가 못 알아봤네.
사장님, 저희가 작은 보답을 준비했어요. 이 집도 저희가 준비한 거예요.
이건 너무 귀한 거라 받을 수 없어.
이건 꼭 받아주셔야 해요. 사장님이 아니었으면 저희 남매는 이렇게 못 됐을 거예요. 혹시 저희에게 기회를 주실 생각 없으세요?
정말 사람들이 축복해줄까?
그럼요. 사랑하는 사람은 결국 함께하게 될 거예요.
힘들어도 착하게 살면 복이 옵니다. 이 따뜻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 이야기도 함께해요.